안녕하세요, 유쾌소년입니다. 갑자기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어요. 이제 진짜 겨울이에요. 오늘 밤 드디어 첫 영하 온도라고 해서 집에서 잠시 캠핑카로 가고 있습니다. 무시동 히터를 틀어줘야겠어요. 어휴, 왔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VVKB 무시동 히터입니다. 그러니까 왼쪽 요 버튼을 3초 꾹 누르면 켜져요. 오! 마이너스 1도. 이참에 이 VVKB 무시동 히터 작동법을 간단히 남겨볼게요. 자, 왼쪽 맨 위 버튼을 3초 정도 꾹 누르면 이렇게 현재 온도가 나와 있고 그 아래 설정할 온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왼쪽 맨 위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화면에 바람이 돌아가는 표시가 생깁니다. 그때 이제 왼쪽 가운데 버튼 요거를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오른쪽 맨 위에 녹색 불이 깜빡 하고 들어와요. 그리고 이제 화면에는 열을 낼 거다 하는 이렇게 열 표시가 생깁니다. 요러면은 이제 무시동 히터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왼쪽 맨 아래 요거 한번 눌러주면 이제 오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, 한번 누르면 화면에 오토 표시가 이렇게 생깁니다. 이러고 나서 오른쪽 맨 위 아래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줘서 설정 온도를 바꾸면 돼요. 근데 지금 10도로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계속 올라가죠. 제가 이거를 해봤는데 10도 이하로 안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최저 온도 설정이 10도인 거예요. 이 설정 온도에 도달했을 때 히터의 세기가 이제 약해지고 이 설정 온도에 맞게 무시동 히터가 열일을 막 하게 됩니다. 오른쪽 맨 아래 이 타임 버튼이라고 적혀 있거든요. 이 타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시계 표시가 이제 깜빡거리는데, 한번 눌렀을 때 여기 앞에가 깜빡거리죠. 이게 시간이고 여기 분이에요, 분. 그럼 먼저 시간을 누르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설정을 하고, 그냥 또 한번 누르면 분 단위를 설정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무시동 히터는 차량의 기름으로 작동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경유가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차를 막 운전할 때 추우면 히터를 틀잖아요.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차의 연료를 사용해서 기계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무시동 히터는 차량 연료를 많이 먹지 않아요. 하루 종일 켜놔도 차량 연료가 진짜 이 경유 기름값으로 따지면 한 1리터 정도 쓸까 싶을 정도로 하루 온종일 돌려도. 자, 그럼 저는 이제 무시동 히터를 10도로 이제 설정을 해놨고 시간을 다시 바꿔놓을게요. 시간은 지금이 밤 10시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10시면은 8시, 아침 8시에 제가 끌 거니까 10시간 정도 틀어놓을게요.
이렇게 지금 보면 틀어놨는데 벌써 한 1.9도 올랐죠. 그러니까 지금 계속 무시동 히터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. 어떻게? 이렇게 여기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틀어놓으면 저희 이제 이렇게 내부가 작으니까 한두 시간도 안 걸려요. 한두 시간 정도 있으면 완전 내부가 더워, 더워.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좋은 이제 캠핑카들 같은 경우는 이제 IoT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스마트폰이랑 이제 연결돼가지고 손쉽게 이제 캠핑카 내부 기계들을 막 작동시킬 수 있는데, 저희는 아날로그, 사람이 직접 모두 해야 하는 사람 중심 시스템이라서 이렇게 귀찮지만 차로 직접 와가지고 무시동 히터를 켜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잘 꺼졌는지 확인하고 이래야 합니다. 나도 IoT 시스템 갖고 싶다. IoT 시스템. 저희의 이제 첫 캠핑카 이제 겨울 나기인데요. 이렇게 이제 실내 온도를 영상으로 해주는 이유는 물론 이제 동파 방지도 있겠지만, 저희는 이제 저저번 주에 이제 이 청수통이거든요. 이게 이런 여기에 이제 오수통이 있고 여기 이렇게 여기 있어요. 여기를 다 거의 비워냈어요. 그리고 여기 워터펌프, 이게 이제 배관이죠. 이런 거 이제 얼지 말라고 하는 건데, 저희는 이제 오늘부터 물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언제까지? 내년 3월까지. 다 얼까봐. 그냥 저희는 물티슈랑 목욕탕을 가겠습니다. 와, 바람 소리 들립니까? 바람이 여기까지도 엄청 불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동파 방지보다 중요한 게 이걸 하는 이유가, 저번에 이제 캠핑마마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인산철 배터리 수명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배터리 관리를 위해서가 더 큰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전기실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배터리가 엄청 비싼데 이 배터리가 이제 영하로 내려가면 수명이 되게 짧아진다고 해요. 그러니까 기계니까 이제 당연히 날씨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여기 어떤 카페에서 본 배터리 수명에 대한 글이 있는데 그걸 여기다가 이제 적어드릴게요. 그러니까 요 배터리가 이제 캠핑카에서 가장 비쌉니다. 저희께 이제 400A 짜리니까 보통 한 300, 400만 원 해요. 이 돈덩어리죠, 이게 돈덩어리.
저도 이제 처음 이제 겪어보는 캠핑카 겨울인데 혹시나 또 대전 내려가서 고치는 일이 이제 없도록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알아야 될 게 진짜 참 많아요. 와, 이렇게 말하는 사이 벌써 6도까지 올라갔어요. 오케이, 좋아. 자, 그러면은 이제 내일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와가지고 실내 온도가 몇 도인지 그리고 이제 타이머는 잘 꺼졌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입니다. 아침. 와, 아침도 추워요. 확인을 해봅시다. 어우, 추워. 자, 볼게요. 오, 10도. 10도, 10도. 그리고 23분 남았네. 23분. 타이머 걸어놓은 게. 그러니까 이거를 영하일 때 매일 밤에 와서 틀고 아침에 끄고 이거를 이제 반복을 해야 됩니다.
나도 IoT 시스템 갖고 싶다. IoT 시스템.
그러니까 이게 참 이제 우스운 게 이렇게 이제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이제 밖에 차박을 하러 나갈 수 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, 지금. <laughs> 근데 이제 다음 주 주말에 이제 차박 예정이에요. 다들 이제 추운 날씨, 차량 관리, 뭐 안전 관리, 뭐 이런 거 잘 하시고요. 아, 이거 거울이에요, 거울. 거울 겸 전자레인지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. 그러니까 이게 차량 주행을 <clears throat> 자주 안 할 때는 경유차는 이제 특히 이제 배터리나 이런 게 얼기 쉬우니까 시동을 이제 한 번씩 걸어주는 것이 이제 좋다고 합니다. 보면 기름이 거의 안 먹었어요. 어제 밤에도 이 칸에 있었는데 그대로예요, 지금. 아, 근데 이제 경유값이 언제 떨어질까요? 900원대로 이제 좀 돌아올 수는 없나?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출근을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.